9600X의 실제 사용 후기를 전합니다. 6세대 CPU와 9000 시리즈를 비교 분석하여 성능 차이를 보여드립니다. 5위입니다. 놀라운 혜택. AMD 라이젠 5 6세대 9600X 프로세서가 할인 중. 최신 기술로 더욱 강력해진 성능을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3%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 기회. 4위입니다. 최신 AMD 라이젠 5 9600X 프로세서로 놀라운 성능을 경험하세요. 부드럽고 빠른 컴퓨팅 환경을 제공하며 뛰어난 가성비로 여러분의 작업과 게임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해줄 것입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AMD 라이젠 5에서 6세대 9600X 뛰어난 성능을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25% 할인으로 3년 A/S까지 제공됩니다. 지금 바로 기회를 잡으세요. 2위입니다. 퍼플랩 2025 게이밍 PC로 압도적인 승리를 경험하세요. 라이젠 5-9600X, 라데온 RX 9060 XT, 32GB 메모리, 1TB SSD 조합으로 놀라운 성능을 발휘합니다. 부드러운 게임 플레이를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AMD 라이젠 R5 9600X CPU로 더욱 강력해진 성능을 경험하세요. 정품 AM5 쿨러 포함으로 완벽한 호환성을 자랑합니다. 지금 바로 합리적